실적을 조작해서 국회에 허위로 제출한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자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원님께서 얘기하신 자료는 신고 접수부터 물투하까지의 데이터를 요구를 하셨는데 저희가 제출할 때는 출동 지시부터 물투하까지의 실적으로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PPT 두 번째 한번 보시면은 감사원에 의해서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한다면 목표치를 달성한 것처럼 허위 자료를 제출한 정황 총 8건이 적발이 됐습니다. 이거 명백한 공문서 위조이고 또 국회
119나 이런 신고부터 헬기를 출동을 시키게 되면 오인 신고라든지 이런 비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헬기로 진화할 수 없는 그런 여건들인데 헬기가 출동했다가 돌아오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 헬기가 가동하게 되면 일정 가동 시간이 되면 또 정비를 들어가게 돼서 그런 이렇게 좀 실효성 있게 저희들이 운영한다고 처음에 신고 접수가 되고 헬기에 인해서 진화할 만한 여건이 되는지 판단한 다음에 출동 지시한 다음에 이제 하는 걸로 골든타임 운영을 했었는데 그 데이터하고 이제 출동 지시, 신고 접수부터 하는 그런 단계까지 확대해서 운영을 하다 보면 실무적으로 좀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을 저희가 그렇게 했습니다.
실적을 조작해서 국회에 허위로 제출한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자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원님께서 얘기하신 자료는 신고 접수부터 물투하까지의 데이터를 요구를 하셨는데 저희가 제출할 때는 출동 지시부터 물투하까지의 실적으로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PPT 두 번째 한번 보시면은 감사원에 의해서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한다면 목표치를 달성한 것처럼 허위 자료를 제출한 정황 총 8건이 적발이 됐습니다. 이거 명백한 공문서 위조이고 또 국회
119나 이런 신고부터 헬기를 출동을 시키게 되면 오인 신고라든지 이런 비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헬기로 진화할 수 없는 그런 여건들인데 헬기가 출동했다가 돌아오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 헬기가 가동하게 되면 일정 가동 시간이 되면 또 정비를 들어가게 돼서 그런 이렇게 좀 실효성 있게 저희들이 운영한다고 처음에 신고 접수가 되고 헬기에 인해서 진화할 만한 여건이 되는지 판단한 다음에 출동 지시한 다음에 이제 하는 걸로 골든타임 운영을 했었는데 그 데이터하고 이제 출동 지시, 신고 접수부터 하는 그런 단계까지 확대해서 운영을 하다 보면 실무적으로 좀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을 저희가 그렇게 했습니다.